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 티비코리아 한국어 뉴스 이동현입니다. 먼저 밴쿠버 로컬 첫 소식입니다. 비씨 하이드로가 올해 초 전기료 인상에 이어 또다시 전기료를 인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드로 측은 시설 보수를 위해 불가피한 인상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이번 인상 계획에는 세 차례에 걸쳐 해마다 요금을 인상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시민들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비씨 하이드로 전기료가 올해 사월부터 시행되고 있는 칠 점 이구 퍼센트 인상에 이어 내후년인 이천십이 년에 또 인상될 전망입니다. 비씨 하이드로의 데이브 코브 사장은 이천십이 년부터 매달 평균 칠 달러씩 삼 년간 전기료를 인상하겠다는 신청서를 내년 봄 이전에 비씨 공익설비위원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으며 비씨 하이드로가 비씨 주 정부와 함께 내린 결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도 뭐 얼마 전에 이제 뭐 비씨 정부에서 뭐 어, hydro 요금을 뭐 몇 년간 뭐 몇 프로씩 이제 계속 올리겠다라는 말을 들었는데, 솔직히 저 같은 뭐 서민들이나 고소득자가 아닌 분들한테는 좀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는 시설 개선을 위해 대규모의 자금을 투입하게 됨에 따라 소비자들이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데이브 코브 사장은 발전소, 댐, 송전시설 등이 대부분 오십 년도에서 칠십 년대 사이에 건설돼 노후화된 상태라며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시설을 확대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솔직히 지금 겨우 좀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집에서 뭐 히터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트는데, 지금 한 달에 내는 요금만 해도 거의 뭐 좀 히터를 조금만 틀었다 싶으면 오십 퍼센트, 뭐 오십 불, 육십 불 넘어가는 거 우습게 넘어가는 거라서 그런 부분도 저희 가게에 많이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뭐 오른다면 뭐 모르겠어요. 뭐 돈 많이 버는 사람들한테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 저희들 같이 서민들은 좀 많이 부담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에요.
또한 소비자들이 요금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 여러 방법들을 검토하고 있고 회사 차원에서 운용 비용을 절감하는 한편 소비자들에게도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을 안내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저소득층에 대해서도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요금이 인상된다 하더라도 비씨주의 하이드로 요금은 북미에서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게 될 것이라고 비씨 하이드로 측은 강조했습니다.